안녕하십니까. 대전몽생이 백승주입니다. 오늘은 공무원 천국 제주특별자치도의 꿈 접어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인공지능 시대를 맞아 시대 상황에 부응해서 행정이 정상적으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아날로그 시스템에서 디지털 시스템으로 변환되어야 한다는 것이 일반적이고 대체적인 중론이 되겠습니다. 이런 흐름은 동시에 새로운 시대 변화상에 부응해서 행정이 관료주의나 계급주의에 대한 깊은 반성과 혁신적인 변신이 미래를 위해서 절실히 요구된다는 말과 같습니다. 이는 또한 미래에는 기존의 관료주의 틀 하에서 정상적으로 기능하기가 여간 쉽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를 깨부수는 혁신이 절대로 요구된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중앙정부나 지방정부는 아직도 구시대적인 사고의 틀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그렇게 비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장이 정부를 앞서고 있고 조직이 운영 주체가 없어지고 있고 비유기체적 인공지능이 앞서고 있으며 다진법에 의한 엄청난 연산을 가능하게 하는 세상이 서서히 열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들을 굳이 외면하려는 그런 처사를 드러내 보이고 있다는 그런 비판이 되겠습니다. 시야를 넓혀 새로운 변화된 세상을 받아들여야 하고 더 길고 더 넓게 볼 줄 알아야 함에도 변화된 미래를 위한 철저한 대비와 방책 수립이 매우 요구됨에도 불구하고 그저 외면하려고 하고 현실에 안주하려는 그런 양상이 현재의 드러나 있는 그런 상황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20여 년 즈음에 국제자유도시 조성을 그 존재 이유로, 그 설치 이유로 제시한 특별자치도의 현재의 상황은 어떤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보건대는 현재 상황 그렇게 희망적이지 못하지 않느냐는 비판을 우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기에 따라서는 이미 제반 기능이 정상화되어서 국제자유도시 조성을 충분히 견인하고 도민 모두를 흡족하게 그 성과를 제시되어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구태의연한 아날로그 정부의 전형을 유지한 채 그저 세워라 내오라 하는 것이 아니냐는 그런 비판의 소리가 지역사회에서 흘러나오고 있는 듯합니다. 국제자유도시 조성 성과도 매우 미흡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인사정책과 관련해서 그 설치 당위성에 역행하여 해마다 공무원 증원을 다반사로 하고 있습니다. 문제 제기가 없습니다. 해야 된다는 당위성만이 난무하고 있는 양상이 현저해 보입니다. 이런 상황은 당초 특별자치도 출범 이후 4개 시군 폐지에 따른 행정경비 절감 차원이라는 명분을 내어서 기존의 공무원 수 500명 이상을 감축하라는 국민과 도민의 지상명령을 일거에 뭉개버리고 있는 그런 양상도 현저히 드러나 있다는 것입니다. 아쉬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고위직 공무원 승진 속도 또한 다른 시도에 비해서 매우 빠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결과 재정 부담 또한 가중되는 양상입니다. 그래서 고위직 수술 등의 필요성이 도민사회에서 일고 있으나 들은 채 만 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도 공공연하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2018년 12월 기준 제주자치도 정규직 공무원 현원은 5,862명으로 자치도 출범 직전인 2005년 기준 4,619명과 비교해서 무려 26.9%의 증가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개발해서 벌어들인 돈 공무원을 위해서 쓰는 형국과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이는 전국 평균 증가율 21.1%보다 크게 웃도는 수치라는 점에서도 간단해 보이지 않습니다. 특히 일반직 실국장급 현원은 22명으로 이는 인구와 공무원 수 규모 면에서 제주보다도 큰 충북, 강원, 전남, 전북, 울산, 충남보다 더 많은 고위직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평균 승진 소요 연수 또한 전국에서 가장 빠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공무원 천국 제주라는 비아냥을 거려도 누가 뭘 할 수 없는 지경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공무원 등 공조직 비대화로 법정 경직성 경비가 해마다 급증하고 있음은 물론이고 인건비 비중도 전국에서 최상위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누구를 위한 공조직인지 분간하기 쉽지 않습니다. 더욱 가관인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공무원 정원을 해마다 늘려나간다는 사실입니다. 이런저런 명분을 내세우는 것도 전혀 마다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공무원 퇴직자 등의 일자리 보존 차원에서 제주관광공사, 에너지공사 등의 지방 공기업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도개발공사, 문화예술재단 등 유관기관까지도 계속 늘려나가는 실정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올 하반기에는 관련 조례 개정을 통해서 하수처리 시설 등 행정의 소위 3D 직역이라 할 수 있는 여러 행정직역을 한데 묶어서 1천여 명 규모의 시설관리공단 설치를 기정사실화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귀찮고 더러운 것은 떼내서 이런 시설관리공단에 맡기고 도가 감독기관으로서 행세하겠다라는 그런 안이한 처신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오히려 시설관리공단을 설치하기보다는 도지사가 중심이 돼서 제주의 최대 현안인 하수처리시설, 오폐수 문제, 쓰레기 문제 등등 이런 것들은 시간이 가기 전에 빨리 정리되고 혁신돼서 정상화되는 것이라 보아진다면 그렇게 가는 것은 전혀 옳지 않아 보인다라는 그런 비판을 드리고 싶습니다. 생각한데 제주자치도는 그 존재 이유에 비춰 중앙정부 수준으로 디지털 시대를 철저히 대비하고 실천해야 맞다고 봅니다. 오히려 중앙정부 수준 이상으로 그 수준을 향상시켜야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런 시스템은 현재 작동되고 유지되고 관리되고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현실은 전국 최하위 수준이 아닌가 하는 그런 실정을 여러분한테 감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10년 이내에 디지털 경제 시대가 본격화되는 길목에서 도정의 경제정책 등의 실패를 은폐하기라도 하듯 공조직이 정수만을 마냥 늘리는 것은 전혀 옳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주자치도의 존재 이유는 국제자유도시를 정상화시켜서 개발정책이라든지 산업정책이 정상화를 통해서 공무원, 공조직 구성원보다는 도민의 이익, 복리 증진, 도민의 안전을 확장시키는 이런 일들이 정상적으로 일반화되어야 되는 그런 어떤 그 당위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는 것은 왜 제주특별자치를 둬야 되는지에 대한 반문을 던지게 하는 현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말씀드려 봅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대 상황에 부응하여 공조직 규모를 점진적으로 축소 조정하는 것이 제 개인적으로는 정상적인 일처리이고 미래를 위한 대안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래는 디지털 혁명이 일반화되는 세상에서는 소위 그 조직은 스마트한 공직 조직으로 거듭나서 도민을 위해서 많은 일을 정상적으로 해야 된다고 보는 것이 아마 도민 여러분들께서도 상책이라 봐지기 때문에 감히 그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럼에도 제주는 마냥 역주행을 즐기는 형국입니다. 국제자유도시 꿈 과연 실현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을 갖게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 어느 하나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공항 개발 그렇죠. 먹고 사는 산업정책 그렇고 관광이 제주의 어떤 먹거리 산업의 어떤 그 대안이라고 우리가 우겨대어 왔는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전혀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중국 관광객이지 관광정책 오래전부터 펴고 있으나 외신에 의하면 중국 관광객 북한 쪽 뭐 이런 쪽으로 많이 흘러 들어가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대 상황 역시 신자유주의 어떤 그 세계화 추세에서 보호주의 체제로의 어떤 전환이 일반화되고 있다라 본다면 앞으로의 제주의 미래 전혀 간단치 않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여러 가지 문제되는 상황들이 드러나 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리더십이 정상적으로 대처하지 못하고 있는 아쉬움도 확연하게 드러났다는 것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역 인재를 위한 일자리 정책이 일환으로 제주자치도의 인사관리 정책을 추진하는 것이 무슨 문제냐고 저를 질타거나 항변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일자리 정책과는 달리 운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놀라운 것은 경북 울릉군이 제주도 공무원 정원 수준의 인구를 갖고 있다는 점을 상기시켜 본다면 전혀 간단해 보이지 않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가면 여러 개발 사업을 통해서 걷어들인 세금은 주로 공무원, 공조직, 인건비 등에 충당하는 데 주로 쓰여지지 않겠느냐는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도민의 어떤 낭패감, 불만족스러움, 이게 간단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좀 제주자치도는 시대 상황에 부응한 입장에서 인사관리 정책의 정상화, 마냥 공무원수, 공조직을 늘리는 그 자체보다는 산업정책의 어떤 혁신을 통해서 다양한 먹거리 산업을 육성 발전시키기 위한 대안을 마련하는데 공무원 모두가 혼연일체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느냐는 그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현장에서 여러분이 느끼시는 생각은 저보다 깊고 넓으리라 생각이 됩니다만은 어떻든 제 개인적으로는 공무원 수 마냥 늘리는 것 미래를 위해서는 전혀 바람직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을 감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